336장 찬송하십시다. 찬송가 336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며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6장 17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6장 17절로 29절 말씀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17절에서 29절입니다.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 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으되 하지 못한 것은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러라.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곧 헤롯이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기인들로 더불어 잔치하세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롯과 그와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소녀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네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하고 또 맹세하기를 무엇이든지 내가 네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라도 주리라 하거늘 그가 나가서 그 어머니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까? 그 어머니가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하니 그가 곧 왕에게 급히 들어가 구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곧 내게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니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왕이 곧 시병 하나를 보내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 명하니 그 사람이 나가 옥에서 요한을 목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다가 소녀에게 주니 소녀가 이것을 그 어머니에게 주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을 좀 잘 이해하려고 하면 역사적인 배경을 조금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구약과 신약 사이에 그 시대의 배경을 신구약 중간기라 그렇게 말씀하는데요. 우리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인 말라기 이후로 이 신약 시대가 시작하기까지 약 한 300, 400년 정도의 그 역사적인 그 상황이 있습니다. 이때 자세히는 이야기할 수 없지만 제사장 그 맛디아를 통해서 그 마카비 혁명이 일어납니다. 유대 지역을 다스리던 이 수리아가 그 제사장 성전에 그 뭐 온갖 그런 대지로 뭐 제사하게 하고 하던 이런저런 핍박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를 통해서 혁명이 일어나서 그 유대 지역에 하스모니아 왕가가 그렇게 생기게 됩니다. 주전 약 한 167년경부터 해서 한 100여 년 정도 유대 지역을 이 맛디아 제사장 맛디아 가문이 그리고 왕가를 형성해서 다스리게 되지요.
이 하스모니아 왕가가 나중에 로마에 의해서 그렇게 지배당하게 됩니다. 이때 그 에돔 족속의 후예인 이두메의 헤롯 안티파테르 1세라 하는 사람이 주전 1세기 초에 하스모니아 왕조의 그 안데산드로스 안나에우스에 의해서 이두메의 장군으로 그렇게 등용이 됩니다. 그리고 로마가 이 유대 지역을 정복하게 되자 상당한 정치적 욕망이 있었던 헤롯 안티파테르 1세의 아들인 헤롯 안티파테르 2세가 로마 황제에게 엄청난 돈과 함께 그렇게 환심을 사게 됩니다. 이 헤롯 안티파테르 2세는 로마 황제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환심을 사서 유대 지역을 다스리는 유대의 행정관으로 그렇게 임명이 됩니다. 물론 그 지역을 군사적으로 행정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그렇게 영향력을 행사하는 로마 총독이 있습니다만은 그 지역을 경제적 행정적으로 잘 알고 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세운 것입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헤롯 가문이 역사에 등장합니다. 로마의 황제와 원로원에 잘 보이기 위해서 계속해서 조공을 바치면서 유대민족을 다스리는 왕노릇을 합니다. 이 헤롯 안티파테르의 2세의 두 아들이 있는데 하나는 파사엘이고 이 사람은 나중에 예루살렘을 다스리고 우리 성경에 나오는 헤롯 대왕은 갈릴리 총독으로 그렇게 다스리게 했습니다. 헤롯 대왕은 헤롯 안티파테르 2세의 다섯 번째 아들로 갈릴리 총독으로 부임하다가 산적 에케키아스의 난을 제압함으로써 유대인들과 로마 당국의 지지를 받아서 훗날 주전 40년경 로마 황제 아구스도에 의해서 유대의 왕으로 그렇게 부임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유대민족들은 늘 불만이었습니다. 헤롯 가문에 대해서 원성이 컸다고 합니다. 헤롯 가문은 이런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여러 가지 당근 정책을 내는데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재건해서 엄청나게 크게 짓도록 하고 여러 가지 건설 사업, 경기장 사업, 도시 건설, 저수지와 수로 확충 등을 합니다. 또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하스모니아 왕가의 딸인 유대인 마리암느를 아내로 그렇게 드리기도 합니다. 심지어 유대교로 개종도 하였습니다마는 이두메 출신이라는 그런 이방이라는 꼬리표는 뗄 수가 없었습니다.
헤롯 대왕 사후에 그의 아들들이 유대 전 지역을 쪼개어서 분봉왕으로 다스리는 일을 발생하게 됩니다. 유대 대왕의 사후에 세 명의 아들이 유대 전 지역을 다스리게 되는데, 성경에 나오는 헤롯 아켈라오는 유대와 사마리아와 이두메의 분봉왕으로 다스리게 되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헤롯 안디바는 갈릴리와 베레아의 분봉왕으로 다스리게 됩니다. 그리고 헤롯 빌립이라는 동생이 있는데 그는 바타네아 드라고니 그리고 가우리니 얌니아 지역의 분봉왕으로 다스리게 됩니다. 이 헤롯 대왕의 세 아들은 각각 다른 아내에게서 태어난 이복 아들들이요 형제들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헤롯 빌립과 결혼한 여자가 바로 헤로디아라 하는 여인이었고, 그와의 사이에 딸인 살로메라 하는 딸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를 이어서 계승할 아들이 없이 헤롯 빌립이 죽고 맙니다. 이 헤로디아라 하는 여인은 헤롯 대왕의 또 다른 아들인 아리스토불루스의 딸로 삼촌인 헤롯 빌립과 결혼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남편 헤롯 빌립이 죽자 또 남편의 이복 형제인 다른 삼촌인 헤롯 안디바와 결혼을 한 것입니다. 참 복잡한 가문이지요. 이 헤로디아라는 여인이 굉장히 정치적인 야망이 컸고 허영심이 큰 여인이었다고 합니다. 이런 부적절한 관계를 이어가는 헤로디아와 이 헤롯 안디바에 대하여 세례 요한이 질책을 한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악영향을 주고 유대 지역을 다스리는 왕으로 도무지 비성경적이며 옳지 않다라고 그렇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이런 세례 요한에 대하여 이 간교한 헤로디아라는 이 여인이 자신의 정치적인 욕망과 권력을 누리기 위해서 헤롯 안디바를 충동질하여 감옥에 가두도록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세례 요한을 함부로 죽일 수도 없었습니다. 헤롯 안디바는 요한이 의롭고 거룩한 사람이라는 걸 알고 또 많은 유대인들이 존경을 하고 선지자라는 것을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잘못하면 민심을 거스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세례 요한을 함부로 죽일 수도 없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말이 틀린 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20절에 보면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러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 고민을 많이 했어요.
잘못됐다는 것을 자기도 알고 있었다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자기의 정치적인 야심에 걸림돌이 되고 권력 욕망에 방해꾼이 되는 요한을 원수로 여겼던 이 헤로디아는 이 요한을 제거하려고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19절에 보시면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을 때 하지 못한 것은 그렇게 이야기했다. 죽이고 싶은데 헤롯 안디바가 그렇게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기회가 왔습니다. 오늘 21절에 보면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곧 헤롯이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과 갈릴리의 귀인들로 더불어 잔치하세 한 거예요. 이 잔치가 열렸습니다. 생일날 돼서 많은 대신들 또 갈릴리의 귀인들, 천부장들, 자기 부하들하고 잔뜩 모여서 잔치를 베푸니까 술을 많이 마셨지 않았겠어요? 그 술이 취하니까 흥겨웠어요. 그때 이 헤로디아가 자기의 딸 살로메를 아주 요사한 춤을 추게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전부 다 좋아했어요. 헤롯 안디바의 환심을 사게 된 것이죠. 그 헤롯 안디바가 술에 취해서 너무 기분이 좋은 나머지 그 살로메에게 네가 원하는 거 뭐든지 이야기해라. 내가 다 들어줄게. 나라의 절반이라도 너를 위해 줄게. 하고 막 허영심에서 큰소리 친 거예요. 이 말을 들었던 이 딸, 이 살로메가 쫓아가서 자기 엄마 헤로디아에게 왕이 이런 말을 합디다 하고 이야기를 한 거죠. 때는 이때다 싶었던 이 요망한 이 헤로디아가 당장에 왕에게 가가지고 세례 요한의 머리를 달라 해라. 이 그릇에다가 머리를 잘라달라 해라. 한마디로 살인해라. 이거 사람을 죽이라고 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어린 딸이 가가지고 그냥 왕에게 그런 거예요. 세례 요한의 머리를 주세요. 얼마나 이 헤롯 안디바가 당황했겠어요. 아무리 술에 취했지만 그 얘기를 듣는 순간 깜짝 놀란 것이죠. 안 그래도 이 참 여러 가지 고민과 갈등도 있었고, 그렇다고 세례 요한을 죽이고자 하니 이 사람은 정말 의롭고 거룩한 선지자고 또 많은 유대인들의 존경을 받고 있는 선지자인데 잘못하면 민심이 일어날 수도 있는데, 그렇지만 많은 귀인들과 사람들 앞에 맹세한 것도 있고 자기 체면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명령해서 죽이라, 목을 잘라서 가져오너라, 그렇게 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인간의 정치적인 욕망과 야망이 스스로 자기를 불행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 헤로디아라는 이 여인은 얼마나 악독합니까? 성경에.
또한 하나 깨닫는 건 뭐냐면 함부로 맹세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술에 취한 맹세한 것이 결국 의로운 세례 요한을 죽이는 악행을 저지르고 맙니다. 이 헤롯 안디바와 이 헤로디아는 천추의 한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선지자 죽이는 악한 인생이 되고 만 것이죠. 또 한 가지 깨닫게 되는 것은 세례 요한이 세상 사람이 보기에는 정말 불행하고 비참하게 죽는 것 같습니다. 한 어린 아이 때문에 목이 잘리는 그 의로운 세례 요한을 보니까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의 죽음은 결코 비참한 죽음이 아니라 의를 위해서 핍박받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거룩한 순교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인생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오늘 이 새벽에 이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보면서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